여러분 안녕하세요. 굿모닝 다육앤 화초입니다. 키핑장에 오늘 나왔고요. 여기 요 아이들이 키핑장 아이들인데요. 자, 키핑장 다이가 꽉 차고 다육이들은 늘어나고, 그래서 제가 이 걸이대를 하나 샀습니다. 인터넷에서. 어, 가로 일 미터에 세로 한 이십칠 센티미터 정도 그렇게 되는, 어, 걸이대를 사가지고 이 다이 위에다가, 키핑장 매대 위에다가 제가 이렇게 걸었어요. 다육이들은 늘어나고 자리는 부족하고 그래서, 그런데 아마, 어, 높이 걸어서 다육이들을 일부 저기다 올려놓아서 이제 장소가 조금 여기 넓어지기는 했는데요. 자, 이쪽 애들이 그늘이 져서 햇빛을 백 퍼센트 받지는 못할 것 같아요. 여기 위에 가려져 가지고. 그래도 장소가 부족해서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요 애들은, 요 밑에 애들은 조금 햇빛이 백 퍼센트 안 받는 자리는 금 종류를, 하월시아나 금 종류 요런 애들을, 아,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애들은 대신 햇빛을 굉장히 많이 받겠죠. 방울복랑, 어, 무지, 얘들이 라인이 빨갛게 물이 들으면 정말 이쁜 애들이거든요. 이게 보일지 모르겠어요. 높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지, 지금 그냥 이렇게 해서 보여드립니다. 요 애들을 거의 많이 올라갔어요. 이 걸이대. 아, 인터넷 네이버에서 제가, 아, 삼만 원 정도 배송비까지 삼만 원 정도 그렇게 해서 준 것 같아요. 아, 지금 영상에 잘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복랑이 금도 라인에 물들면 굉장히 이쁜데 이 키핑장에서 물이 잘 안 듭니다. 많기는 굉장히 많거든요. 제가 이렇게 많아요. 자, 영상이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요 밑에 애들을 보여주면 금, 제가 여기 그 지금 작은, 어, 뿌리 내리, 내린 금 사기 전에 제가 지난번에 이제 여기 사서 키우는 애고요. 자, 요애는 지금 이름표가 이쪽에서 찍으면 다 거꾸로 돼 있거든요. 핑크루비네요. 핑크루비도 색감이 요렇게, 아, 예쁘게 들고 있고요. 아, 린들레이 금은 지난번에 제가 다수야에서 요거 하나 가져온 애입니다. 린들레이 금, 민들레이 금이 아니고 린들레이 금. 근데 자막에는 린들레이 금으로 해서 저기 제목을 쓰니까 얘가 노란 노딱이 붙더라고요, 광고에. 그래서, 어, 제목 붙일 때는 그냥 민들레 금으로 붙여야 될 것 같아요. 린자가 들어가니까, 아, 이 수정을 안 해주니까 노, 노란 딱지가 붙어가지고. 그래서 이름 제목 쓸 때 잘 써야 됩니다. 잘못하면 노란 딱지 붙어가지고. 자, 여기 방울복랑 무지는 지난번에 다 적심해가지고 지금 뿌리 내리는 중이거든요. 얘도 배수구멍 없는데 물르지 않고 잎장 안 떨어지고 잘 큽니다. 배수구멍 없는 데서도 이제 통풍하고 물만 잘 조절하시면 멘도사 잇꽂이예요. 잇꽂이로 이렇게 키운 애인데 햇빛을 많이 받아야지 웃자라지 않고요. 멘도사 잇꽂이는 이게 색감도 그래도 제법 파랬었거든요. 근데 노랗게 지금 색감도 들어가는 중입니다. 이렇게 얘는 티피 철화 굉장히 저렴하게 산 애예요, 얘가. 근데 굉장히 많이 지금 틀고 있어요. 이렇게 쌩얼도 있고요. 옆에 쌩얼도 있죠. 쌩얼하고 철하고 같이 있어야지 좀 좋은 애입니다. 철화만 백 퍼센트 있는 애는 좋은 애가 아니에요. 고르실 때 쌩얼이 있는 애를 어, 이렇게 어, 사서 키우시면 훨씬 어, 이제 값어치가 나가, 나가고요. 어, 쌩얼이 없는 애는 좀 저렴합니다. 철화도. 근데 굉장히 작은 애 샀는데 많이 컸네요. 그래서 자, 얘는 자, 뭐였나요? 얘가 몽가디미스 철화. 아, 얘 굉장히 이뻐서 제가 가져왔는데 어, 이상하게 이거 별로 좋지 않아서 제가 전부 이거 해체해서 다시 이렇게 상토에 상토하고 질석, 질석이 뿌리 내림에 좋다고 해서 제가 뿌리 내림에 이제 뿌리를 내릴 애들은 상토하고 질석하고 같이 해서 이렇게 제가 올려줍니다. 그래서 전부 해체를 해가지고 다 다시 이렇게 상토에 심어준 거예요. 질석하고 상토하고 질석이 뿌리 내림에 좋다고 하네요. 전에 보셨던 얘 동형종, 얘 너무 소나무같이 자라갖고 이름도 어디 보이지도 않네요. 아, 유접고 유접고 저렴한데 어, 물은 어, 어떻게 드는지 모르겠는데 물이 안 들어요. 얘는 그냥 파랗게 이렇게 소나무 같아요. 완전히 분재 같아요. 소나무 동산처럼 동그래가지고 어쩜 이렇게 다 자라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얘가 이천 원짜리 하나를 심었나 두 개를 심었나 모르겠어요. 얘도 한 이 년 크더니 어, 이렇게 이제 겨울에 많이 큰 것 같아요. 동형이라. 물을 안 들어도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 자, 얘는 어, 대비입니다. 대비. 대비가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 물감도 정말 물감을 칠해 놓은 듯이 이렇게 이쁩니다. 꽃도 자, 이렇게 터지기 직전인데 얘는 창들은 제가 꽃대를 다 잘랐습니다. 근데 얘는 꽃을 좀 보려고 놓아둬 보는 중에 꽃이 핑크빛으로 너무 이쁘게 필 것 같아서 얘는 꽃을 좀 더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꽃을 보려고 하여 필 때까지 그냥 어, 보려고 합니다. 자, 블루빈스. 블루빈스, 블루빈스도 지금 약을 쳤기 때문에 에, 물이 이렇게 스며가지고 색감이 이렇게 차이가 있죠.
자, 얘 역시도 레치, 레, 레티지아가 아니고 레드 스톤입니다. 얘도 레드 스톤이 저희 집에 두 개 있네요. 자, 이름표가 예, 맞아요. 레드 스톤. 사비아나, 얘가 사비아나거든요. 아, 사보에나, 사보에나, 사비아나가 아니라 사보에나. 얘는 같은 화분에 이렇게 심어줬는데 저쪽에 철화가 되는 사보에나가 또 있거든요. 오늘 해체를 해서 다시 분갈이를 해줄 생각이에요. 사보에나 저쪽에도 많이 있거든요. 하나가 철화로 엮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립스틱입니다. 립스틱. 자, 일 년 조금 넘게 큰 것 같은데 자구가 이렇게 많이 지금 컸습니다. 이렇게 자구 떼지 않고 그냥 키워볼 생각이에요. 얘는 지난번에 제가 드렸던 몰개인이고요. 밑에가 계속 처음에 갖고 왔을 때부터 밑에가 그 얼은 것처럼 냉해 입은 것처럼 좋지 않아서 밑에 잎장을 많이 떼어냈는데 괜찮을지 모르겠습니다. 너무너무 이쁘고 대품인데요. 그래서 제가 손톱을 이렇게 불어 먹었어요. 이게 부러진 애는 하엽이 지네요. 다행히 하나는. 넘어뜨려 가지고 아, 얘 때문에 참 정말 여러 가지로 얘기가 많습니다. 몰개인 때문에. 엘콘 철하고요. 얘는 굉장히 이쁘죠. 색감도. 당인금은 제가 키워보니까 아, 잎이 막 말려 들어가서 못 키우겠어요. 당인금은. 근데 일반 당인은 그래도 당인금보다 잎 말림이 덜한 것 같아요. 그리고 자구 번식도 잘해요. 당인은 차라리 어, 당인금은 저는 예, 퇴출시켰습니다. 잎 끝이 자꾸 말리고 너무너무 미워가지고 못 키우겠더라고요. 근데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유튜브 영상 보면 당인금이 다 잎장이 이렇게 마르더라고요. 그래서 직사광선 이제 강한 햇빛보다 반그늘에서 키우면 괜찮을 것 같기는 하는데 너무 미워졌어요, 저희 거는. 그래서 이제 제가 퇴출시키고 뽑아버렸습니다. 아주. 자, 얘가 리틀 잼이에요. 리틀 잼이 지금 꽃대 다 올렸죠. 색감이 너무너무 이쁩니다. 얘도 이천 원짜리 두 개가 들어갔는지 그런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얘는 뭡니까? 얘는 치와와 엔시스 금. 금기가, 아, 금이, 하여튼 금은 금이래요. 여기 황제다육 거거든요. 치와와 엔시스 금이요. 이렇게 크기도 크고 굉장히 이뻐졌습니다. 자, 제가 촬영을 하고 있는데 이 피디 저기서 영상을 지금 보고 잡음이 들어옵니다.
자, 얘는 프리티. 프리티가 굉장히 제가 난화분에 이렇게 심어 놨는데요. 엄청 많이 제멋대로 막 늘어졌어요, 지금. 색감 굉장히 이쁘죠. 얘는 방울복랑인데요. 전에 제가 그 이벤트 때 이제 이벤트 하면서 저희 집에 하나 갖고 오는데 얘는 좀 오래 묵었어요. 한 오 년 정도 됐다고 그래서 그렇게 묵으니까 가에 이렇게 라인이 빨갛게 이렇게 그려주네요. 묵지 않은 애들은 지금 물 하나도 안 들었거든요. 자, 이렇게 밑에 자구도 많고요. 목대도 좀 이렇게 깁니다. 얘는 그래도 사탕처럼 물이 지금 들어가는 중이에요. 역시 묵으니까 이렇게 물이 드네요. 까라솔, 지난번에 입고 저희 저기 그 꼬집기 한 애들 이렇게 자구가 제법 많이 커서 라인이 이렇게 다 들고, 얘도 염자입니다. 염자, 염자 금인지 얘는 노랗게 이렇게 물이 들더라고요. 자, 또 역시 여기 제가 난화분에 심어진 애들, 요런 화분이, 난화분이 좀 그래도 고급 난화분이라 제가 론 에반스를 여기다 심어줬는데요. 자구도, 아, 여기 자구도 굉장히 많이 지금 막 숨어 있어요. 자구들이 많이 지금 속에 다 숨어 있거든요. 얘 역시 론 에반스. 이 자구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자, 여, 요 애는 여러 번 봤던 익스펙트리아 철화가 이렇게 큰 대형 화분에서 크고 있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저희 집 키핑장에서 크고 있는 다육이들 이제 일부 이렇게 나누어서 보여드리고요. 자, 마지막으로 라디칸스 한참 꽃펴서 너무너무 이빠, 이쁘죠. 근데 제가 이 안에 꽉 틀어박혀서 올려서 이렇게 얘를 빼서 보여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놓고 너무너무 지금 번식도 잘하고 얘를 다 잘라서 이제 번식을 시켜도 됩니다. 근데 저는 그냥 그대로 키우고 있고요. 까라솔 그 꼬집기 하네. 얘는 물이 정말 진짜 더 이쁩니다. 얘는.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를 하고요. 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